자, 아주중학교 이 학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중학교고요. 이 학년 교과서 grammar 파트입니다. 삼 과고요. Be active, be safe 들어가겠습니다. 이 grammar 파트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본문 들어가겠고요. 또 듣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어, 현재 완료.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있죠. 과거 완료, 미래 완료도 있고 나중에 완료 진행 시제도 있고 막 그런데 일단 현재 완료는 완료, 경험, 결과 계속으로 분류가 가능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여기에서는 전부 다 어, 경험과 관련된 경험과 관련된 현재 완료 시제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음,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문장 먼저 볼게요. 우리 배운 대로 구조를 분석을 해보면 I가 주어죠. visited가 술어고요. 어, selfie, a selfie museum이 목적어입니다. 그쵸? before는 부사고요. 어, 해석을 하면 나는 have visited, 방문한 적이 있다. selfie museum, 셀피 박물관을, 셀피가 뭔지 아시죠? 스스로 사진 찍는 거요. before, 이전에, 예전에 이 말이죠. 자, 이 어, visited가 피삼, 삼형식 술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현재 완료 시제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게 뭐라고요? 경험. 경험했다 못했다로 번역되는 것을 경험이라고 합니다. 다 경험이에요. 근데 다 경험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사 번으로 갑니다. I have visited 춘천 before. 너무 쉬운데 빠르게 가겠습니다. I가 주어, visited가 피삼, 춘천이 목적어죠. 나는 방문한 적이 있다. 나는 그죠? 방문한 적이 있다. 춘천을 이전에 이 말이죠. 그죠? 너무 쉽습니다. 이것도 뭐라고요? 경험. 근데 경험 방문한 적이 없다고 해도 경험으로 분류합니다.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I have eaten 밀면 in Busan before. I가 주어고 have eaten 현재 완료 시제 형태죠. 주어 삼인칭 단수면 has가 될 텐데 I는 일인칭이니까 have입니다. eaten 피삼 밀면 목적어. 그다음 in 부산 전명구죠. 전명구 괄호 해주면 되고 before는 음, 부사입니다. I have eaten I have eaten 나는 먹어본 적 있다. 밀면을 부산에서 부산에서 이전에 이 말이죠. 그 다음 Have you ever been there? 너는 거기 가본 적 있니? 그랬죠. 이건 일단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Have you ever eaten? Have you ever been there? 자, 주어는 you 되겠습니다. 그쵸?
Be는 있다, 존재하다 뜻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피원입니다. Ever는 부사인데 언젠가 이런 뜻이 있죠. <clears throat> 너는 have고 been이 피피 과거 분사니까 완료 시제 맞습니다. 현재 완료. 너는 언젠가 있어 본 적이 있니? 있어 본 적이 있니? 거기에 그 말이죠. 자, 이것도 역시 다 경험입니다. 경험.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다 뭐라고요? 경험입니다. 알겠죠? 다 경험이에요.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Yes, I have been there once. 그죠? 뭐 굳이 다 표시할까 싶지만 I가 주어고 been 있다, 존재하다 의미. 난 있어 본 적이 있어. 거기에 한번 이 말이죠. 그죠? 거기에 한번 한번 가봤어 이 말이죠. 역시 경험입니다. No, I haven't. 이거 No, I haven't been there인데 뒤에 been there는 생략했습니다. 그렇죠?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I have eaten 비빔밥 in 전주. 전주가 비빔밥 유명하죠. I가 주어, eaten 피삼, 비빔밥이 목적어, 그 다음에 in 전주 괄호 부, 전명구입니다. 나는 먹어본 적이 있어. 비빔밥을 전주에서 이전에 이 말이죠. 역시 경험입니다. Have you ever been there? 같은 거니까 어, 또 설명하지 않을게요. 팔 번 갑니다. Yes, I have been there once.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I가 주어, <clears throat> I가 주어고요. Been, 피원 있다, 존재하다 의미, exist 뜻입니다. exist 비동사 exist 뜻 있다고 우리 이 번 노트에서 배웠어요. 그죠? There once 다 부사입니다. 거기에 한번 이 말이죠. No, I haven't. 나는 I ha, no, I haven't been there. 생략된 거죠. 자, 나는 거기 가본 적 없어. 자, 쉽기 때문에 잘 외우시고요. 접속사 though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절부터 보면은 자, though는 우리 시조이대 목결방장 할 때 어디서 나왔죠? 대조, 대조, 대조의 부사절 접속사 할 때 though, 뭐 even if, even though 이런 거 했었어요. 그죠? 자, 주어부터 보겠습니다. it이 주어고요. looks가 술어고요. 피원입니다. 그리고 종속절이 여기 지금 though가 이끄는 부사절 있고요. 이거 우리 뭐로 배웠죠? 부사절 대조. 그죠? The boys가 주어고요. Are not really riding. 이거 현재 진행 시제네요. Riding이 피삼, horses가 목적어고요. Like는 역시 부사절입니다. 이거 부사절인데 어, 뭐로 배웠었죠? 이거 부사절 뭐뭐처럼 방식 기억나시나요? 부사절 방식. As, as if, 그죠? Like 배웠었죠, 그죠? They가 주어고요. Are 다음은 뭐가 생략됐을까요? It looks like they are riding horses. 뒤에 그죠? Riding horses 여기 생략됐습니다. 반복되니까 이건 생략한 거죠. 해석을 하면은 어, 소년들은 소년들은 어, 정말로 riding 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않지만 horses 말을 타고 있지 않지만 이 말이죠. 어, 그것은 그것은 보인다. 뭐처럼? 그들이 소년들이 are riding horses. 그죠? 어, 말을 타고 있는 것처럼 이 말이죠. 그죠? 음. it이 뭘 가리키는지는 여기서는 모르겠습니다. 뭔가를 가리키고 있어요. It이 그죠? 자, 소년들이 실제로 말을 타고 있지는 않지만 그것은 보인다. 뭐처럼? 소년들이 are riding horses. 말을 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이 부사절 대조 중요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그 다음 십일 번으로 갈게요. 주어는 the children, the children이고요. 주어는 the children, the children이 주어고요. Played가 피원. 그 다음에 though it was raining. 자, it, it은 비인칭 주어라고 우리 배웠습니다. 비인칭 주어. 우리 노트에 삼 번 노트에 나옵니다. 날씨라든가, 그죠? 시간이라든가, 거리라든가, 명암이라든가 이런 거 나타낼 때 주어 없어도 되는데 주어를 쓰무, 주어 자리를 비워둘 수 없으니까 이렇게 it을 쓴 거죠. 다른 대명사를 쓰면 안 됩니다. 그죠? 그것은 비가 오고 있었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음. 자, 비가 오고 있었지만 the children, 아이들은 played, 놀았다. Outside, 밖에서 이 말이죠. 다 부사절 대조예요. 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이 번의 주어는 the woman, the woman이 주어입니다. See 피삼, 목적어는 the road, sign까지. 그죠? 음, 그 다음에 부사절 대조, though절은 자, 봅시다. It이 주어고요. It was right. <clears throat> It was right in front of her. 자, was가 피원으로 봐야겠네요. Right은 부사고 in front of her는 전명구입니다. In front of 뭐뭐 앞에죠. 그죠? 자, 직역을 하면은요. 그 여자는 그 여자는 didn't see, 보지 못했어요. The road sign, 도로 표시, 표지판을. It이 가리키는 건 도로 표지판이겠죠. 도로 표지판이 was 있었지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though절 잘 보세요. Was는 있다 존재하다 뜻이 있으니까요. 그죠? 있었지만 right 바로 in front of her 그녀 앞에 이 말이죠. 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삼 번의 주어는 The boy got very wet in the rain. 보이죠? 주절의 주어는 the boy.
The boy입니다. The boy. Got wet. <clears throat> 이거 나름 수동태예요. 수동태. wet이 피피로 보세요. 피피. 과거분사. 피원. 그럼 got은 뭘까요, 이거? 이거는 조동사 역할하고 있습니다. 수동태의 be동사 대신에 조동사 쓸 수 있어요. The boy was very wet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조동사를 보세요. 그 다음에 in the rain 전명구. 그 다음에 though절 he가 주어 holding P 뭐예요? 삼 an umbrella 목적어. 자, 해석하면은 그 소년은 got very wet, 매우 젖었어요. In the rain, 빗속에서. 그는 holding 쥐고 있었지만 우산을 이 말이죠. 이 though절 뭐라고요? 아까 안 썼는데 다 이겁니다. 전부 다 부사절 대조. 양보라고도 한다고 우리 배웠었죠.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번. <clears throat> Though it was early in the morning, there were a lot of people in the restaurant. 자, 주어는 주어는 people, 술어는 were, 피원. 그 다음에 in the restaurant 전명구고요. <clears throat> though절은 though부터 in the morning까지. It이 주어, was가 피투, early 보어, in the morning 전명구. 자, it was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이었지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It was early. 일찍이었지만 in the morning 아침에 there were 있었다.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in the restaurant 식당에 이 말이죠. 그죠? 어, 이른 아침이었지만 이 말이죠. 이른 아침이었지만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레스토랑에. 됐죠? 십오 번 가겠습니다. 주어는 자, 십오 번 십오 번 보이시죠? 십오 번 주어는 she입니다. 주절이죠. It 피원 couldn't can에 can't 하면 현재인데 couldn't 했으니까 과거겠죠. 그죠? Though절 주어는 the girl was 피투 hungry 형용사인데 보어입니다. 다 부사절 대조예요. Though the girl was 자, 그 소녀는 매우 hungry 했었지만 배고팠었지만 그녀는 먹을 수 없었다. 왜 그럴까요? 왜 먹을 수 없었을까요? 그녀는 먹을 수 없었다. 그럼 되겠죠. 자, 접속사 though 우리 배웠던 겁니다. 잘 보시고요. 그 다음 본문에서 접속사 though와 오늘 배웠던 현재 완료 나오게 되면은 나오게 되면 쌤이 또 찾아주겠습니다. 오늘 일단 아주중학교 이 학년 grammar 삼과 봤습니다. Bye.